브이로그 다 찍히면은 내가 볼 대사.
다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니 열한 시 출근 아니었어요?
저 열 시, 열한 시 반이에요. 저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음. 아.
아,
아니, 어제 새벽에 언니 스토리 보고.
아, 아, 이제 열받아 죽는 줄 알았어. 아, 맞다. 우리 반말하기 했지? 암튼. 아무튼, 진짜.
아니, 언니 인천 간 거 브이로그 보고 내가 단톡에다가 친구들한테 인천 가자.
아, 아 맞아. 그때, 그때 올렸었지. 아, 자, 앞머리가 왜 이래. 아, 앞머리가 비어가지고. 비우진 않았지만 습해가지고. 자,
귀여워, 너무 귀여워.
호스트는, 아까, <laughs> 아니, 지금 스무 살이지?
귀여워. 네.
스무 살이 나보고 귀엽다고 해주고 있어요. 와!
진짜.
그러니까, 어, 호스트랑 서버로 나눠져 있는데, 호스트는 손님이 오시면 환대를 하고 안내를 가서 seating 멘트까지 하는 역할입니다. 제 옆에 있는 메리도 호스트예요.
와.
호스트는 이렇게 하얀색 옷을 입어요.
와. 맞아요.
제 이름표예요. 저는 서버를 잘 못해요. 그래서 호스트만 해요.
저 서버에 꿈 있어가지고 얘기했잖아요.
서버하고 싶다고 했어요? 했어?
아직 그거 뭐지? 검정 옷도 반납 안 했어요.
아, 나도 근데 <laughs> 나도 반납 안 했는데.
약간, 약간의 꿈이 있어가지고.
아, 서버 무서워. 내 볼펜 자랑해야겠다. 이거 봐.
어, 뭐예요? <laughs> 귀여워요.
세라.
언니가 직접 만든 거예요?
<laughs> 이거 타미랑 데이지랑 효이 언니랑 토이랑 맞췄어.
응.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아니, 도대체.
한 달 전에 맞췄는데 이제야 왔어.
되게 신기하다. 그 락커에서 모인 그거죠.
맞아, 맞아. 지금은 열한 시 이십일 분 구 분 남았어요.
저희는 일하러 갑니다. 무전기를 타러 가봅시다.
안녕. 빠빠이.
빠빠이.
한 방에 안 떨어져 가지고 이게 이게 다른 거야.
아, 밥을 먹을 거. 뭐지? 이것은?
이건 근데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어.
먹을 거예요. 손인사 해주세요. 오늘 마지막 같이 하는 근무예요. 아, 진짜 관종 같아요. 여기서 일하니까. 밖에선 괜찮았는데. 먹어볼까?
유튜브 하세요? 유튜브 하세요?
구독해줄 거예요?
너, 너 여기 앉으면 영상
아 진짜 유튜브예요?
왜 안 돼?
나온다?
아웃백 뭔가를 잘 된 것 같아요.
아, 안 나와요. 안 나와요. 나만 나와요.
아니 근데 진짜예요?
얘 진짜?
아니 뭐 아웃백 브이로그?
어, 얘 지금 하고 있어.
내가 볼 때 브이로그 끝나면 퇴사하겠다 그러면.
돈가스에 허니머스타드가 짱이야.
여기 와서 구독자 좀 늘겠는데요? 아웃백 와가지고.
늘었어요.
오.
돈까스 먹어요. 소스 자체가 너무 맛있어요. 음. 왜 비웃어요, 손님?
아 비웃은 거 아닌데요?
진짜로요. 손인사 해줘요. 얼굴 나올래요?
안녕하세요. 이거 봐, 쉑쉑버거도 내가 볼 때 브이로그 찍으러 들어간 거야. 내가 볼 때 이거 브이로그 다 찍히면은 내가 볼 때 퇴사한다 이제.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보면 진짜 유정이 혼자 혼잣말 많이 해요. 저는 출근을 해요. 언제부터 찍었어?
작년 일월? 원래는 그냥 제주도 여행 갔을 때 기념하려고 시작한 거였는데 약간 진심이 되어버려가지고 카메라 사고 막 프로그램 막 하고 이래가지고.
음.
브이로그 보면서.
보고 있는 거예요? 아니, 부끄럽게 뭐한 짓이에요.
음, 돈까스
나중에 봐요, 나중에.
채널 이름 뭐예요?
네, 저 제 이름이 유정이라서 유정하다라고 치면 나와요.
아, 네. 구독했어요.
고마워요.
야, 그거 영상, 영상 하나 봐야지.
뭐 한다고 너? 어떤 어떤 종류를 올려?
브이로그.
제, 제 일상이요.
아 진짜? 네 일상 재밌는 거니?
네. 제 일상이요? 아, 제 친구들은 재밌다고 다 해주는데 그냥 네.
유정 뭐라고?
<laughs> 점주님도 유정하다요, 유정하다.
그 유, 유정하다라고 치면
점주님. 바로 나올걸요?
어 진짜네? 음, 아 그래.
이렇게
아웃백을 올려.
지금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laughs> 지금 찍고 있어요.
어? 아 진짜? 뭐야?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왜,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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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다들 인사해주세요.
받았어요.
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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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캣.
어, 다들 몇 시 복귀신가?
전 네 시. 십오 분 남았어.
저도
다 네 시, 네 시 반이요? 나도 네 시.
빨리 먹었어. 두 시간이 왜 이렇게 짧지? 일할 때 두 시간 진짜.
그러니까. 맞아.
그러니까. 눈물 나면서. 음, 닮지 않았어?
음.
무쌍이라서 근데 많이 들어봤죠?
보여줘요, 보여줘요.
많이 들어봤죠?
닮았어.
어, 이거 안 맞는 것 같아.
아니야, 내가 더, 내가
조금 다람쥐 같아요.
음.
약간 고양, 고양인지 강아지인지 모르겠어.
머리색 강아지 반반. 어, 다람쥐상.
어. 맞아, 다람쥐다.
아, 다람.
유튜브 진심이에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는 라이언이에요. 여기 라이언. 예.
아, 얼굴 출연하실래요?
어, 상관없어요, 저는. 저 잘생겨가지고 어차피 저 그런 거 그게 없어가지고.
어. 아, 갈게요.
<laughs> 어디 가는데?
저 싫어요.
어디로 쉬러 가?
저기요, 저기요.
왜?
왜요? 저기 있죠.
라커에서 쉬지 왜?
아, 라커 그냥 혼자 쉬고 싶어서. 어디 가세요?
나?
아까 드시지 않았어요, 밥?
현미밥. 나 현미밥 사러 가.
뭐 따라가는 거예요?
응.
끌려가는 거죠?
따라가는 거야.
아, 왜?
너 씨발 옷에 양념장 좀 묻혀 먹지 마 제발. 호스트 앞에 뭐야. 음.
그랬어.
나도 유튜브 나와야지.
어, 어, 어. 알았어.
누구랑 분량 채워드릴게요.
밥 준비해. 응.
길들로
아.
에스컬레이터 계단문을 돌아다니지 마시고 양편 손잡이를 잡아주십시오. 어린이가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유모차나 노약자는 엘리베이터를 서울 드래곤 시티로 가실 분은 용산역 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e station number is
어, 지금 루비 안 나올걸?
어, 그래?
어, 여기는 윈디고, 여기는 효이 언니고, 여기는 루비입니다. 아! 다들
난 윈디.
신나는 휴식 시간.
예.
네, 전 직식 먹으러 갈 거예요.
아.
누구? 인사해주세요, 손인사.
브이로그?
네. 파스타 알리올리오 먹어보고 싶다. 아, 주문 직접.
네.
Ribeye triple이요.
Ribeye.
Ribeye medium rare랑 알리올리오랑 스프.
네. 네.
Mushroom.
양송이랑 옥수수 하나씩.
양생
오렌지 아니다. 자몽에이드 주세요.
자몽에이드요.
네.
코코 시켜.
어? 아, 코코?
코코 시켜. 초연이, 초연이가 주면 되지.
테디! 코코도 주세요. 코코요, 코코. 네.
몇 시간짜리를 몇 분으로 옮기는 거야?
한 시간 반 정도를 칠, 팔 분?
실례합니다. 양송이 드릴까요?
좋아요.
맛있는 거 먹네? 뭐 먹는데?
출연할래?
준비해드릴게요.
설명해주세요.
이거는 꽃등심 스테이크입니다.
정확한 명칭 그거 아니잖아요. 퀸즐랜드 ribeye고요.
퀸즈
Spicy seafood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고요. 네, 그래요. 맛있겠죠?
이것도 안 먹어.
음. 맛있어. 아, 루나가 이거 뭐 소스 이름이 뭐지? 오비케이랑 에이원 소스랑 하나 뭐지?
에이원 소스.
데리야끼인가 이거? 음, 이렇게 줬어요. 알리올리오 감자예요. 미쳤다. 맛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여러분.
어우, 왜 저래요? <laughs> 진짜. 환영합니다. 두 분이세요?
아니.
두 분 아니세요? 체험식처럼 큐알코드 해주시면 바로 안내해드릴게요. 너무 힘들어요. 잘 가요.
안녕.
가지 마요.
내가 이거 보내줄게. 뭐야?
어, 다들 가버려.
안녕.
잘 가세요.
파이팅! 파이팅!
안녕하세요.